안녕하십니까. 세종지역 N돌핀 지원자 김현진입니다. 저는 목원대학교 이 학년 광고홍보 커뮤니케이션 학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. 저의 재능 피알 첫 번째는 경험 많은 영상 올그라운더입니다. 저는 기획 연출부터 촬영 편집까지 모든 부분을 맡아왔고 홍보 영상이나 유씨씨, 브이로그 등등 다채로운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영상의 처음과 끝을 맺을 줄 아는 사람으로서 N돌핀 촬영 활동이나 시각적인 모든 부분에서 강한 강점을 나타낼 것입니다. 둘째, 단합되는 소통자입니다. 레크레이션 지도사 일 급을 직접 취득할 만큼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밝은 분위기 조성과 N돌핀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같은 목표를 바라볼 수 있도록 열정 있게 기여하겠습니다. 무엇이든 열정 있고 성실하게 일하겠습니다. 이상 준비된 N돌핀 김현진이었습니다.